어떻게 산 사람 뇌를 안 된다는 거 아시잖아요.
아, 제가 연구 대상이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?
그 기분을 모르는 바는 아니.
모릅니다. 선생님들은 모릅니다. 아니, 삼십도 안 된 애 입에서 살아있어 좋다는 말을 들으면 선생님은 어떠십니까? 이 가슴이, 머릿속이, 이 몸속까지 깡그리 텅 비어지는 소름 끼치는 그걸 못 느끼십니까? 절망적일수록 살리고 싶어지는데 어쩝니까?
예배당에 가세요. 아시죠? 소용없다는 거. 또한 백 번을 기도해봤자 죽음 앞에서는 우습다는 것도 아실 거고. 가서 하나님한테 욕이라도 하세요. 이렇게 멍청하게 행동하는 것보단 오히려 그게 낫습니다. 한마디 하실 때가 됐는데.
한 대 갈겨버렸으면 좋겠다 너.
넌 날 못 때려. 난 늘 네가 해야지만 차마 못하는 일을 알아서 해결해주니까 최하경이 해결사야.